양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자신이 먹을 꼴도 찾지 못하고 길도 못 찾습니다. 다른 동물과 맞서 싸우지 못하고 심지어 잘 도망가지도 못합니다. 양은 스스로 살아갈 능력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아무 문제 없이 험한 광야에서 잘 살아갑니다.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? 바로 목자 때문입니다. 목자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. 목자가 백 퍼센트 책임져 주기 때문입니다. 우리에게도 목자가 필요합니다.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푸른 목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